또 영광스러운 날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기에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어, 오늘 임직받은 우리 에, 임직자 여러분, 또 모자이크 교회 성도 여러분, 그동안도 정말 잘 섬겨오셨고 아름답게 교회를 이루어오셨지만 이 모자이크 교회가 어떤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에, 많은 저도 그런 생각을 간혹 할 때가 있지만 에, 정말 우리 교회 좀 훌륭한 사람들 많이 오셨으면 좋겠다. 은사가 있고 재능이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오셔서 정말 함께 동역해서 에, 정말 좀 아름답게, 또 제가 좀 세련됐지 않습니까? 우리 정갑준 목사님 정말 오늘 보니까 세련됐는데 에, 저희 교인들은 별로 세련되신 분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세련된 분이 와서 에, 정말 호흡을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 에, 그런 생각을 하고 또 많이 에, 또 누구나 다 그렇게 거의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이 온전한 사람, 분명한 사람들이 모여야 완벽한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간단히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가나안 정착 후에 사백 년 동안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걱정한 그 우려한 일이 터져서 율법의 불순종함으로 이방 민족으로부터 많은 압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 생각하기를, 아, 우리가 열방과 같은 혹 다시 말하면 세상 나라와 같은 임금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압제를 당하고 늘 군사적으로 힘들고 어렵고 또 지배를 받는다고 생각을 해서 사무엘에게 찾아가서 우리에게 열방과 같은 왕, 세상 군주와 같은 왕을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어, 사무엘은 굉장히 난색을 표현하면서, 표하면서 안 된다고 하지만 끝내 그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웠는데, 이 사울 왕, 이스라엘의 첫 왕, 베냐민 지파의 왕인 사울이 완벽하게 이방 타입의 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순종하는 것 같고 겸손한 것 같았지만 나중에 이제 제사장 역할까지 감당하려는 아주 정말 세상 나라의 군주와 다름없는, 군왕과 다름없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창세기 사십구 장부터 약속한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유다 지파 중에서 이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하나님을 대신해서 통치하는 하나님의 대리왕으로 세워서 옛 언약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이 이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지요. 반드시 다윗을 죽여야 자기의 왕조가 굳건히 설 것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 다윗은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십 년 동안이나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단의 도움으로 급히 도망쳐 나와서 라마로 갔다가 사무엘이 있는 다시 예루살렘 동쪽의 제사장들의 성, 성읍인 노브로 도망쳤다가 사울의 집요한 추격으로 블레셋 가드로 망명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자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며 정신병자인 것처럼 그렇게 꾸며서 다행히 위기를 면하게 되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둘람이라는 유대 광야에 바로 굴에 이제 숨어 들었습니다.